오늘은 이렇게 귀엽고 작은 미니어처 햄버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야미!
너무너무 먹음직스럽죠?
안녕하세요, 중이 친구들. 진아쌤이에요.
먼저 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물론 큰 햄버거를 만들 수도 있지만 오늘은 작은 햄버거를 만들 거라서 이렇게 사분의 일로 오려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가운데 표시선이 하나가 생긴 게 보이죠? 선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세요. 반은 빵 위랑 아래를 만들 거고요. 나머지 반장으로는 고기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옆에다 일단 치워놓고 다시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기. 가운데 표시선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세요. 내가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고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가운데 표시선을 세로 모양으로 돌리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기. 우리 아래쪽에 있는 뾰족한 모서리 부분이 가운데 중심점에 닿을 수 있게 이렇게 모아 접어주세요. 한번 종이를 돌리고 나머지 부분도 모두 다 가운데 중심점에 닿을 수 있게 이렇게 모아 접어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가운데 선에 닿을 수 있게 다시 한 번 더 접어줄 건데요. 이렇게 한번 위쪽도 마찬가지로 다시 가운데 선에 닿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모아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치고 또다시 펼쳐주기. 가로로 선이 생겨져 있는 게 보이죠? 이 선을 세로 모양으로 돌리고 다시 한 번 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아래쪽에 있는 종이도 한번 접어주고 위쪽에 있는 종이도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펼치고 또다시 펼쳐주기. 종이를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바꿀 거고요. 우리 아래 뾰족한 부분이 위쪽 뾰족한 부분에 닿을 수 있게 그대로 위로 올려 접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자세히 보면요. 이렇게 세모 모양이 보이죠? 여기 끝에 있는 부분이 위쪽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번, 그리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한번 꾹꾹 눌러 접었다가 다시 펼치고 펼쳐줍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종이를 한 번 더 이렇게 펼쳐주세요. 우리 지금 왼쪽이랑 오른쪽에 표시선이 잘 생겨져 있잖아요. 그 부분을 위로 돌려놓고 아래 뾰족한 부분이 위쪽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고, 아까랑 똑같아요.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모서리 부분을 접어줄 거예요. 끝부분이 여기 선에 닿을 수 있게, 끝부분이 여기 선에 닿을 수 있게 한 번, 또 한 번 더. 그리고 펼치고 펼치고 또다시 펼쳐줍니다. 위, 아래, 왼쪽, 오른쪽 모두 다 이렇게 표시선이 많이 생겨져 있는 게 보이죠? 우리 여기 있는 부분에다가 풀칠을 해줄 거예요. 풀칠할 부분을 연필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빗금친 부분에 풀칠을 해주고, 근데 사실 이 윗부분이 너무 작아가지고 빗금친 부분에만 풀칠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미니어처를 만들 때는. 그래서 그냥 이 윗부분을 다 이렇게 풀칠해줘도 괜찮아요. 풀칠한 다음에 여기 가운데 갈색깔 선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뒤쪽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뒤쪽으로. 그러면 지금 빗금 쳐져 있는 부분은 왼쪽에 있는 종이에 닿는 거예요. 천천히 보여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뾰족한 부분이 보이죠? 뒤로 뒤집어서 보여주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약간 뾰족한 부분이 보이잖아요. 이 부분에 또 풀칠을 해서 여기 뒤쪽에 벌어지는 부분까지 풀칠을 해주면 좋거든요. 이렇게 뒤쪽에 풀칠을 해주고 뾰족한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딱 붙지 않아도 되거든요. 안쪽에 종이가 그냥 들어간다는 느낌만 주면 돼요. 자, 너무 어려웠던 친구들은요, 우리 하나를 더 접는 걸 보면서 어떻게 접는지 볼게요. 하나가 됐다면 오른쪽에 있는 모서리 부분을 다시 가운데로 돌려줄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일단 헷갈릴 수 있으니까 빗금을 살짝 쳐볼게요. 자, 이 빗금 쳐 있는 부분과 그 옆부분까지 뭐 다 같이 풀칠을 해주고, 좀 풀 옆에 묻어도 사실 상관없어요. 그냥 윗부분을 풀칠해주고 여기 갈색깔 있는 선 부분이 뒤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 접을 건데요. 그렇게 접을 거면 빗금친 부분이 왼쪽에 있는 종이랑 만나야 돼요. 그래서 빗금친 부분을 왼쪽으로 붙이면서 이렇게. 그러면 뒤쪽에 뾰족한 부분이 보이죠? 자, 뒤로 살짝 돌려봤을 때 이 뾰족한 부분 사이가 이렇게 벌어져요. 이 벌어지는 부분을 또 살짝만 풀칠을 해줘서 붙일 거예요. 근데 어딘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안 붙여도 사실 상관없어요. 자, 지금 됐죠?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을 안쪽으로 다시 접어줄 건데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똑같이 반복할게요. 우리 오른쪽에 뾰족한 부분이 위로 올 수 있게 여기도 헷갈리지 말라고 이렇게 빗금을 칠 겁니다. 자, 그리고 빗금 있는 부분 위쪽 있죠? 위쪽 부분을 풀칠을 해주고 빗금 있는 부분을 왼쪽으로 누르면서 종이를 붙여주면서 접을 거예요. 자, 위쪽으로 봤을 때 여기 사이가 있죠? 요 사이에 풀칠을 할 거고요. 그리고 다시 붙여주고 위쪽에 있는 종이가 안쪽에 올 수 있게 그대로 눌러 접어줍니다. 얘도 됐죠? 마지막 하나.
그러면 뒤집었을 때 빵이 하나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 자, 같은 방법으로 한 개를 더 만들어주세요. 빵 한쪽에다가는 우리 이렇게 깨가 들어갈 수 있게 색종이를 오려줘 볼게요. 아까 우리 반장 남은 거 있죠? 다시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만약에 색연필이나 사인펜이 있는 친구들은 색연필이나 사인펜으로 깨를 그려줘도 괜찮아요. 나머지 반장은 고기를 만들 때 쓸 거고요. 나머지는 깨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반으로 그냥 살짝 한번 더 접어서 약간 작게 이런 식으로 깨를 오려주세요. 정답은 없어서 그냥 내 맘대로 작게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씩 붙여주는 거예요. 빵 완성! 자, 이번에는 안에 들어갈 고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햄버거 안쪽에 들어가는 고기, 토마토, 뭐 양배추 등은 다 접는 방법이 똑같아요. 그래서 하나만 접으면 나머지는 똑같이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우리 아까 전에 오려놓았던 나머지 종이를 준비를 할 거고요. 자, 내가 원하는 색을 뒷장에다가 놓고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를 가져다 놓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모서리 부분이 일 센티미터 표시한 부분에 이렇게 닿을 수 있게 접어줄 거고요. 그 다음 여기 선을 기준으로 가위로 오려주세요. 그리고 펼치고 또다시 펼치면 이렇게 안쪽에 표시선이 잘 생겨져 있죠? 그리고 아래 모서리 있는 부분이 가운데 중심점에 닿을 수 있게 한번 방향을 바꿔서 또 한 번 나머지 모두 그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종이를 약간만 위로 올려서 접을 거예요. 진짜 살짝 위로 올려 접어줬죠? 뭐 정확한 센티미터는 사실 필요가 없는 부분이라서 그냥 이렇게 살짝씩만 돌려가면서 접어줄 거예요. 우리 아까 한쪽 접었죠? 방향을 바꿔서 나머지 한쪽도 접어주고 또 방향을 바꿔서 살짝 위로 올려 접어주고 또 방향을 바꿔서 살짝 위로 올려 접어줍니다. 그 다음 펼치고 펼치고 모두 다 이렇게 펼쳐주세요. 그리고 다시 선을 따라서 한 번씩 접었다가 펼쳤다가 접었다가 펼쳤다가 이렇게 한 번씩 왼쪽 오른쪽 위아래 모두 다 접었다가 펼쳐줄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표시선을 따라서 종이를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 접을 거예요. 우리 오른쪽에 있는 모서리 부분이 있죠? 이 모서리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왼쪽으로 붙을 수 있게 안쪽으로 위쪽에 있는 모서리가 들어왔죠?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붙을 수 있게. 사실 큰 종이로 접을 때는 이게 많이 벌어져서 옆부분을 풀로 붙일 거지만 작은 종이로 접을 때는 풀로 안 붙여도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입체적으로 만든다 라고 생각하면서 만들어주면 돼요. 자, 한쪽 접었으니까 다시 방향을 바꿔서 또 오른쪽에 있는 종이 있죠? 이 뾰족한 모서리 있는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줄 거고요. 안쪽에 들어온 종이는 왼쪽으로 붙여주면서 이렇게. 그러면 약간 또 모양이 입체적으로 바뀌죠. 자, 또 아래쪽에 있는 종이를 위로 올려놓고 모서리 있는 부분이 안쪽에 들어오게 손으로 눌러주면 돼요. 그리고 모서리 들어온 부분은 어디? 왼쪽에 붙을 수 있게 손톱으로 한번 눌러주는 거죠. 그러면 또 이런 식으로 들어왔죠? 마지막 아랫부분도 돌려놓고 모서리 부분이 안쪽에 갈 수 있게 손으로 눌러주고 들어온 부분은 왼쪽에 붙을 수 있게 또 눌러주면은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짜잔!
자, 그 다음에 돌려놓고 양 옆부분을 살짝씩 만져주면은 이런 입체적인 고기가 완성이 되는 거죠. 고기 완성! 자, 같은 방법으로요. 누구도 초록 색깔도 한번 만들어 보고 또 빨간 색깔도 한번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작은 양상추, 토마토, 고기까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는 뭐 하나가 딱 남았냐면 치즈가 남았어요. 노란색 종이를 준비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분의 일로 오려줄 거예요. 우리 오릴 때는 반으로 한번 접어주고요. 펼친 다음에 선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줄 거고요. 요 선을 따라서 또다시 한 번 더 가위로 오려주세요. 일부러 작게 접을 거라서 이렇게 가위질을 많이 하지만 사실 큰 햄버거를 접을 때는 이렇게 많이 오릴 일이 없습니다. 자, 우리 작아진 종이를 두고요. 원하는 색은 뒷장, 그리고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요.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세모로 만들어줄 거고요. 자를 가지고 와서 이번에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모서리 있는 부분을 지금 표시한 부분에 딱 맞게 접어줄 거고요. 여기 선이 보이죠? 선을 따라서 그대로 가위로 오려줍니다. 펼치고 또다시 펼치고. 자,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요. 아래 모서리 있는 부분을 가운데 중심점에 딱 하고 닿을 수 있게 한 번 돌려서 또 한 번, 세 번, 마지막 네 번까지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뒤로 뒤집어주면 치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일부러 치즈는 조금 다른 재료들에 비해서 크게 만들었어요. 이유는 이건 개인적인 취향인데 제가 치즈가 큰 게 좋아서. 근데 만약에 혹시나 저는 이렇게 치즈가 다른 것보다 큰 게 싫어요 하는 친구들은요, 뒤로 좀 뒤집어서 치즈 있는 부분을 살짝씩 끝에 부분을 이렇게 접어줘도 돼요.
살짝씩만. 저는 치즈가 좀 작은 게 좋은데요 하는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이렇게 치즈의 끝부분을 살짝씩 접어주면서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다는 거. 그러면 치즈가 이렇게 조그매지죠? 그래서 원하는 취향대로 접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아까 전에 만들어놨던 빵까지 모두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깨를 붙이지 않은 빵이 뒷면이 되는 거예요. 뒤로 뒤집고 차곡차곡 하나씩 재료를 쌓아주면 되겠죠? 양배추, 토마토, 내가 원하는 순서대로 쌓아주세요. 고기, 그리고 치즈랑 빵까지. 짜잔! 위에서 보니까 잘 모르겠죠? 옆에서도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Yummy!
그러면 맛있는 미니어처 햄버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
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